태극사랑 합창단 창단 공연의 변경된 공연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1월 16일 목요일 오후 7시 산림문학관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변경된 이유는 10월, 우리가 원래 10월 13일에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10월 12일경에 박 대통령 그 선고가 있을 것이다. 또는 10월 12일이 아니더라도 그 즈음해서 박 대통령 선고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게 아무래도 조금 그렇게 돼 있는데 선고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조금 우리가 좀 부담이 많이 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안 좋은 결과가 선고되었는데 그 다음날 우리가 뭐 노래 부르고 합창한다는 게 이게 좀 말이 안 된다. 그래서 한 한 달 정도 후로 연기하자. 이래서 공연 일정을 한 달 후로 변경하였습니다. 11월 16일 목요일 오후 7시 산림문학관입니다. 이 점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 이 점 착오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야학이라 함은 과거 독재 정권 시절에 반체제 또 민주화 운동의 그 터전이었습니다. 그 젊은 사람들이 문맹자들에게 공부를 가르치고 또 나중에 농활이라는 이름으로 또 농촌에 가서 활동도 하기도 했고요. 그 야학의 명맥은 지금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젊은 선생들이 나이 드신 어르신들에게 컴퓨터, 뭐 핸드폰 이런 것들을 가르쳐 드리는 이런 식으로 <coughs> 변모되어 있는데요. 어쨌든 현재로서도 그 야학의 주된 활동하는 사람들은 좌파적인 분위기가 많습니다. 야학뿐만 아니라 이런 사회구호 있지 않습니까? 또 NGO는 뭐 좌파 쪽이고, 또 이렇게 뭐 난민들 이렇게 보살피고 이런 것도 다 좌파 사람들이 많아요.
어떻게 보면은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건 나중에 또 설명하기로 하고요. 그래서 우리 태극사랑에서는 이 야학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1호점을 안산에, 좌파들이 많은 도시 안산에 1호점을 개설하였습니다. 이 야학에서는 주로 우리가 우파 내의 이념 재무장을 위한 토론회라든지 강의, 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분들을 초빙해서 강의를 듣는 시간을 앞으로 시간표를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발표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신청을 받아서 우리 그 지금 야학 교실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서 한 10명 정도 이상은 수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규모 스터디룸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젊은이들을 포섭하고 젊은 야학 선생들을 포섭해서 우파 이념으로 재무장시켜서 올바른 국가관과 이념을 갖도록 하고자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조그만 어떠한 장소를 얻었는데 거기에 월 보증금 한 300 걸고 월세 25만원, 전기세 한 2, 3만원 이렇게 나가는 방을 한 10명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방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후원을 해주시고 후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야학 운동의 후원 계좌는 국민은행 595137-01-001768 태극사랑입니다. 이리로 후원을 저는 많은 금액보다는 월 5,000원의 후원자를 모집합니다. 매월 5,000원씩만 후원해 주셔도 그런 분 50명만 있으면 25만원이 되니까 지금 또 몇 분들이 그렇게 후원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용기를 가지고 아직 그 후원자가 다 차진 않았지만 용기를 가지고 이렇게 덜커덕 그 방을 계약해서 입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에 그 인테리어, 책상 이런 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 조만간 그 내부 사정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에 너무 한 사람이 많은 그 후원하는 거는 좀 힘드니까요. 한 사람이 월 5,000원, 국민은행 595137-01-001768로 후원해 주시고, 내가 월 5,000원을 후원하겠다 해서 자기 성함하고 주소를 좀 보내주시면 또 우리 태극 신문도 보내주시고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꼭 송금을 하셨을 때는 문자를 좀 보내주세요. 내가 이렇게 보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쭉 기록을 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그런 분들도 초빙해서 우리가 홈커밍 데이에서 뭐 거기서 떡국이라도 한 그릇씩 먹으면서 이렇게 정담도 나눌 수 있는, 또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은 뭐 하룻밤 묵고 갈 수도 있도록 그렇게 좀 뭐 이불도 좀 갖다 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운동이 좀 더 활성화되고, 지금 1호점을 시작했는데 1호점, 2호점, 3호점 계속 돼서 이 소규모 조직화 운동의 터전으로 저희 태극사랑 대표 고선이 기한, 이건 오래전부터 생각해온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동참을 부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야학에서 우리가 이제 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은 향후 계속 유튜브를 통해서 시간과 일정 또 강사 이런 것을 발표하겠습니다. 많은 후원을 부탁합니다. 이상입니다. 태극 기독선교센터는 우리 우파 기독교인들이 마음 놓고 우리 우파적인 기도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주일 오후 4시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에 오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전철 4호선 타시고 상록수역에서 하차하시면 해서 전화를 주시면 상록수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어서 전화로 에스코트가 됩니다. 그러므로 제 전화번호 010-5300-7901로 와서 연락을 해주시면 전화로 에스코트 하겠습니다. 현재 참여하시는 분이 많지는 않지만 우리가 뜨겁게 기도 시간을 갖고 있고 짧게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첫 예배는 이화영 목사님을 모시고 우리가 발족을 했고요. 또 지금 3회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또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하나님께 중보 기도를 뜨겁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주일 4시에 우리 태극기독선교센터에 오시기 바랍니다. 문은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태극사랑 신문을 현재 3호까지 출판하고 4호를 아직 발간을 못하고 있습니다. 발간하지 못한 데 대한 이유는 구독자 수가 좀 모자라서 우리 이런 자금 사정 때문에 못했다고 이미 밝힌 바 있는데요. 조만간 그러한 자금 사정을 극복하고 다시 신문을 발간하고자 현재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시간을 두고 기다려 주시기 바라며 우리 태극사랑 신문을 주식 참여나 또 이 구독, 지금 뭐 신문을 발간 못하면서 구독료를 받는다는 게 좀 어폐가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뭐 한두 명씩이라도 지금 계속 이렇게 가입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또 우리가 이 지금 신문사의 일을 사업적으로 돌파해 나가고자 스폰서를 찾는다든지 백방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좋은 소식을 전하면서 다시 또 좋은 방송을 할 수 있게 되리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용기를 잃지 마시고 한번 우리가 시작한 이 일을, 저는 뭐 시작이 절반이다라는 걸 믿고 있으니까 절반은 우리가 이루었으니까 이제 나머지 절반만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대금을 송금하는 계좌는 국민은행 595137-01-001768 태극사랑 주식회사입니다. 주식대금 송금 계좌는 국민은행 595137-01-001768 태극사랑 주식회사입니다. 신문대금 송금은 국민은행 1-01-094293 태극사랑 신문방송사입니다. 신문대금 송금 계좌는 국민은행 111301-01-094293 태극사랑 신문방송사입니다. 저를 개인 후원하는 계좌는 새마을금고 3904-09-0139429, 예금주는 고승근입니다. 제 본명은 고선입니다. 개인 후원 계좌 새마을금고 3904-09-0139429, 개인 후원 계좌 국민은행 계좌 812-21-0374-284입니다. 개인 후원 국민은행 계좌는 812-21-0374-284입니다. 제 핸드폰 번호는 010-5300-7901입니다. 010-5300-7901. 신문사 전화번호는 010-4378-4044입니다. 팩스 번호는 031-417-7901입니다. 031-417-7901입니다. 또 다른 팩스 번호는 031-408-4844입니다. 정기 구독 신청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1년 구독료는 89,000원입니다. 1년치 주간신문이고 1년치 구독료는 89,000원이고요. 6개월 구독료는 45,000원입니다. 6개월 구독료는 45,000원. 구독을 신청할 계좌는 국민은행 111301-01-094293. 다시 말씀드립니다. 국민은행 001-01-094293 태극사랑 신문방송 주식회사입니다. 예. 그리고 입금하신 후에는 010-5300-7901로 입금자 성함, 주소, 입금액, 입금자 성함, 주소, 입금액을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성악가예요. 테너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연주했던 동영상 하나를 같이 편집해서 올립니다.